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는 지금 여러분 수업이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러분, 어, 그치? 우리가 그 어근에 의해서 또 어근의 뜻을 가지고 단어들을 이렇게 연결시켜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어요. 어, 레슨 사에서 이제 우리가 그 사람의 활동과 이제 관련돼 가지고 또 몸과 관련돼서 단어를 풀고 있는데, 어, 우린 여러분 이백팔십육 쪽에 바로 이십칠 번 severe란 단어, severe란 단어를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이 단어는 제가 여러분 설명하지 않아도 워낙 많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예요. severe란 단어. 이 단어는 원래 음, 엄격한이라는 단어, strict, 그치? 이 어, strict와 가혹, 이, 이 뜻과 그 다음에 harsh, 뭐 가혹한, 요런 그 두 가지 의미가 이제 얘가 어, 겹쳐 있다고 어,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게 뭐 좀 가혹한 느낌도 주고, 그리고 어떤 엄격한 느낌도 주게 되는. 그래서 이제 뜻이 어, 일 번은 엄중한, 이 번은 이게 무슨 맹렬한, 극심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내용을 보고 그냥 그 번역을 어, 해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갑자기 머리가 아팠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된 거야. 아, 머리야. 지금 여러분 지금 저한테 어떻게 했습니까? 이 못이, 이 못이 저한테 딱, 이게 제가 어때? 이 상태가 severe pain이야. severe pain. severe pain. 극심한 고통. 알겠습니까, 여러분? 물론 이제 못을 이렇게 뚫고 갔으니까 뭐지? 이게 penetration이라는 단어. 관통하다, 꿰뚫다, 그렇지? 또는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가 뭐였어? 중, 이거 중상이야. 뭐였지? critical injury. critical injury. 그래서 critical injury라고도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이 상태가. critical, 아, 뭐, 이 injury라고도 하, 하게 되는 거고. 이게, 이게 중상이다. 또는 이게 극심한 고통이다. 극심한 고통 뭐라 그런다? severe pain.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못이 이 상태는 바로 penetrate라고 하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일단 severe라는 단어는 일단 요 두 가지의 의미가 겹쳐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내용을 보고 일 번인지 이 번인지를 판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게 된 겁니다. 중상. 알겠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어, 어, raise your hand. 손 들어봐 그런 말이죠, 여러분. Raise your hand. 손 들었어요. Raise. 그래서 raise는 원래 여러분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raise, raise my hand. 제가 손 올리는 거죠. 그래서 raise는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건데, 들어 올리는 건데 뒤에 만약에 어떤 뭐 children, 음, 어린아이나, 어린아이나, 어, 또 뭐 cattle, 소, 이런 것들을 내가 들어 올린다 하게 되면 어떻게 것 같아? 바로 얘들을 여러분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니까 바로 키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raise라는 단어가 바로 기르다라는 뜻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근데 물론 이제 여기다 hands는 raise my hand, 손, 이건 손 드는 거고, 이 어린아이의 손은 내가 이렇게 들어 올려주니까 얘들을 기르다라고 하게 되는 것이고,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요 단어, 음, 그래서 이제 요, 요 표현을 여러분 다른, 다르게 표현해 보면은 이, 이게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게 위로. 어, 올라간다. 이게 up이잖아. Up. 얘들을 데리고 올라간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bring을 넣으면 데리고 가다. 데리고 오는 거죠. 그래서 어, bring up 하게 되면은 바로 이 아이나 이 아이를 아이들을 위로 데리고 간다. 아, 그래서 이게 바로 역시 같은 뜻으로서 이게 바로 어른이 될 때까지 바로 키, 기르다가 아, bring up이 되는 거죠. 동의어죠. 그래서 raise, 그다음에 bring up. 그게 여러분 바로 옆에 어, 동의어로 숨어 있게 되는 거예요. 옆에 동의어들 나와 있죠, 여러분. 어, 그 다음에 이십구 번 reliance란 단어. 의존. 여러분 이 의지, 어디에 의존, 의지하는 거. 어, reliance는 여러분들 우리가 앞서 배웠던 단어 alliance와 관련되어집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alliance가 어떤 거였는지 한번 제 손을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어, 여기 뭐라 되어 있을까? 향하여 성숙한 한미 alliance. Alliance는 뭐예요, 여러분? 동맹이지, 동맹. 동맹은 뭐예요? 서로를 서로 믿고 의지하는 거잖아. 그래서 alliance는 동맹이 되는 거고, 요 접속사 대신에 어, re를 붙이게 되면 reliance가 바로 의존, 의지가 되는 것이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alliance는 동맹, 서로 믿고 의지하는 거니까 reliance, alliance, reliance. Alliance는 동맹, reliance는 바로 의지, 의존이라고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어, 그 밑에 형용사 reliable 뭐 이런 단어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삼십 번 in reality, 이거 뭐 사실은 실제로 설명할 게 없고요. 삼십일 번 단어, 여러분 alter란 단어. 이 alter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봤을까? 그렇죠. 바로 컴퓨터 자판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볼까요, 여러분? 이 컴퓨터 자판을 가지고 왔는데, 아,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이 자판에 여러분 한영키가 나와 있고, 어, 이 키 제목이 뭐예요? 이 키 이름이 바로 alter. 이게 바로 alter야, alter. 뜻은 바로 변경하다라는 우리가 배울 단어 삼십일 번. 그래서 이 우리가 말하는 이 alter key라는데 이 alter란 단어에서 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alternative가 이거 말고 다른 거. 그래서 대안이라고 하게 된 거죠. 바로 삼십이 번 단어. 그래서 alter는 변경하다 해서 바로 이거 말고 다른 거. 그래서 alternative라고 사람들이 말하게 됐어요. 대안. 뭐 지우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석탄, 석유, 석탄, 석유, 어, 석탄, 석유 여러분 가스는 뭡니까? 그 어, fossil fuel이죠. 화석 연료들이죠. 그 화석 연료, 화석 연료와 음, 화석 화석 연료 말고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원자 원자력 말고 어, 화석 연료나 이 원자력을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것이 없을까? 그것이 바로 여러분 우리가 말한 아, 대안 에너지, 바로 대체 에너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바람을 이용하는 거, 물을 이용하는 거, 또는 햇빛을 이용하는 거, 어, solar. 이런 에너지들이, 어, 이런 에너지가 바로 여러분 아, alter, alternative 에너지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석탄, 석유가스 같은 화석연료 또는 우리가 여러분 원자력 그런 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그래서 바로 대체 에너지를 바로 바람이나 물, 아, 태양의 에너지를 이용한다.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바로 alternative 에너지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제가 그럼 제가 여러분 그 alternative 에너지의 하나의 예로서 그 wind power를 이용하는 모습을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아, 이거는 바로 제가 그 제주도에서 바로 그 풍력 풍력 에너지를 지금 그 사용하는 그것을 이용하는 여러분들이 저 모습을 볼 수 있죠. 저게 바로 여러분 바로 그 대체 에너지 어, 그 풍력 그 wind power를 이용하기 위해서 어, 저것을 선풍 같은 모습이죠. 저는 팬이 어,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여러분 alternative의 하나의 예. 뭘 이용한다? 아, wind power를 harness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좀 전에 봤던 것은 어, 저것은 바로 이제 alternative 하나의 예로서 바로 이, 어, 뭘 이용하고 있다? 그렇지, wind power. 음, 어, 바로 이제 풍력이죠. 풍력을 여러분 이용한다 할 때 단어 뭘 써야 돼? 바로 harness를 쓴다 그랬죠. harness. 그래서 harness wind power 하기 위해서 저런 것을 장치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거예요. 음, 이렇게 우리는 공부를 하고 있고, 아, 여러분 그 위에 alter 동의어 잠깐 살펴볼까요? 동의어 보니까 두 번째 단어 나오지. modify. 여러분 두 번째 modify는 그냥 수하는 것이 아니고 특정한 상황에 맞게끔 고치는 거예요. 두 번째 modify는 특정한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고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는 그 동의어가 여러분 밑에 어, 어, modify, modify 밑에다 써준다고. 바로 adapt, 어디에 적응시키다라는 단어와 어, 동의어 관계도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래서 modify는 바로 특정 목적에 맞게끔 수정하다. 그래서 이제 adapt, 적응시키다 와도 유사 관계가 된다. 자, 세 번째 transform, 세 번째 trans 동그라미 치고 trans. 어, 우리가 배웠던 trans에다 form을 붙여가지고 변신시키는 거죠. 여러분 transform은 바로 개선을 위해서 좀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바꾸다의 뜻을 갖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좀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바꾸는 게 transform. 그리고 어떤 특정 상황에 맞추기 위해서 하는 것은 modify. 그렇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말, 어, marriage, 어, 결혼이 어, 결혼이 has altered, 어, altered her 하게 되면은 무슨 말 같아요, 여러분? 바로 어, 결혼이 어, 그녀의 삶을 바꿨습니다. 그녀를 바꿨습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죠, 여러분. 그래서 alter라는 것은 어, 이 alter를 쓰게 되면은 어떤 이전 상황과 이후 상황이 아, 달라진다라는 의미로서 어, 이 alter를 쓰게 돼요. 그래서 이제 결혼이 어, 그녀를 아, 바꿨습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아, alter를 통해서 아, 이전과 이후의 모습이 많이 바뀌었구나라는 것을 상상하게 되는 겁니다. 자, 됐고, 그다음 alternative 말씀드렸고. 자, 여러분, 삼십삼 번 스토리. 어, 우리는 스토리가 이야기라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게 층이 되었을까? 그건 진짜 거의 어원에 나와 있지만, 옛날에 이제 그 건물을 지었을 때, 아, 각 층을 구분하기 위해서 각 층마다 어떤 전설적인, 어, 전설에 나오는 어떤 이야기들을 써- 써놓은 거죠. 어떤 이야기들을. 그래서 이제 층을 구분하기 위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여기다가 써놨는데, 써놨는데, 그것이 점차 층을 가리키게 됐죠. 어, 스토리는 여러분 어떤 개념이냐면은 바로 이런 수직 개념이 되는 것이고, 어, 수직 개념의 층을 얘기하고, 이런 하나하나의 층, 이런 수평 개념은 어떤 단어를 쓴다? 바로 floor라는 단어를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수, 수직 개념의 스토리고 아, floor라는 단어는 수평 개념의 아, 층이 되는 것이고, 아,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여러분 어, 요, 요, 여기 이 층이잖아. 그럼 이 층은 뭐라 부른다? 바로 the second, the 어, second 어, floor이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 만약에 어, 그, 뭐 사 층짜리 아니면은 뭐 어, 육삼 빌딩이다. 어떻게 될까? 육삼 빌딩은 바로 육십삼 story 그 다음에 빌딩, 아, B U L D, 빌딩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고, 알겠죠? 그래서 어, floor라는 것은 바로 이런 수, 층 하나의 어떤 수, 어, 수, 그 수평 개념, 어, 스토리는 수직 개념. 그래서 육삼 빌딩 이것은 그냥 이 층, 알겠습니까? 이 층, 어, 이 층. 어, 삼 층은 the third floor, 알겠습니까? 사 층은 뭐 fourth floor 이런 식으로 어, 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사 번 rather이라는 단어. 이 rather라는 것은 제가 굳이 뭐, 뭐 설명할 게 없는데, 어, 그 옆에 써줍니다. 접속사, 어, 접속사처럼 쓰여가지고 그냥 어, 반대로, 도리어 이런 뜻도 쓰인다는 거. 그래서 어, 접속사처럼 쓰여가지고 반대로 또는 도리어. 어, it, it is not help. 도움이 되기는 rather 오히려 어, hindrance, 오히려 방해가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접속사처럼 그냥 오히려 반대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우리가 essential이라는 단어 지나가 보자.
Essential은 여러분들이 뭐 제가 설명할 수 없이, 없을 만큼 쉬운 단어인데 먼저 옆에다가 이 단어 써줍니다. 어, 에센스라는 단어. 명사죠, 여러분. 어, 에센스. 이게 명사. 에센스가 뭘까? 그렇지. 바로 어, 본질이죠, 본질. 어, 본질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어, 바로 본질적인, 어, 본질 어떤 구성에 있어서의 어, 구성의 어떤 요소라고도 어, 하게 되, 쓰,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본질이라 또는 본질을 구성하는 요소, 이게 에센스인데, 그래서 이 형용사가 여기서 나오게 되면은 바로 일 번 본질적인이라는 형용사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 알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나오게 되면은 본질을 구성하는 요소니까 필수적인이라고 하는 반드시 있어야 할 이라는 뜻도 나오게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여러분? 반드시 있어야 할 뜻도 가지게 된다. 그래서 뭐 필수적인 이렇게도 뜻도 가지게 되는 것이. 왜냐면 구성을 구성 요소니까 반드시 있어야 되겠지. 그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어, 여러분, 그 삼십오 번에 우리가 들어와서 본질적인 일 번에 세 번째 intrinsic, in 동그라미 치고 in 동그라미 치고, 네 번째 inherent, 네 번째 in 동그라미 치고, 다섯 번째 underlying, 아, 중요한 단어죠. under 동그라미 치고, under, 어, under 동그라미 치고, 출, 시험에 출제된 단어고 중요해. under. 자, 이 번에 들어와서 반드시 있어야 할 indispensable, in 사선 그어버리고 in 부정 잘라버리고, dispensable, 나누어 줄 수 있는, in 잘라버리면 여러분 남는 단어가 뭐예요? dispensable이잖아. 나누어 줄 수 있는, 나누어 줄 수 있는. 물론 그 분산에 dis가 붙은 거지. 동사는 이거거든요, 여러분. dispense. 나누어 주다, 분배하다. 나누어 주다, 분배하다. 제가 여러분 하나의 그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이 dispensable, 없어, 여기 있나? 어, 이 단어를 한번 우리가 그 소품을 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게 뭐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 정수기예요. 어, 근데 이 정수기, 이 미니 정수기라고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는지 여기 제가 앞에서 한번 이 정수기 통은 뭐라고 되어 있는지 여기 글씨 나오는데 한번 볼까요, 여러분? 아, 이쪽에 보니까 이, 이 기구는 뭐야? Dispense, water, and iced tea, fruit juice, 뭐 주스, 뭐 이런 것들. 바로 여러분 dispense다, dispense. Dispense 보다시피 나누어 주는 거라고. 어, 물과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나누어 줍니다. 분배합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컵을 딱 대가지고, 이 컵을 대가지고 물을 마신단 말이지. 그래서 이게 dispense는 나눠주다, 분배하다. 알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이, 이게 뭐냐? 이 통 이름이 뭐야? 이 통 이름이 바로 dispenser. Dispenser, dispenser. Dispenser. 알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동사 잘 내려놓고 동사 dispense가 나누어 주다인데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우리가 뭘 붙이냐면은 거기 우리가 지금 어, 이걸 붙이는 거죠. dis 어, 이걸 붙이면은 나누어 줄 수 있는, 없어도 되는, 앞에 in을 붙이니까 바로 부정을 시키니까 바로 나누어 줄 수 없는, 반드시 있어야 할 indispensable. 알겠어요, 여러분? dispense. 정수기는 water dispenser, 동사는 dispense water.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indispensable. 자, 됐고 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삼십오 번 essential의 이 번의 두 번째 prerequisite, pre 동그라미 치고 pre pre 동그라미 쳐야지. 자, 그다음.